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우리 교독하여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하늘의 복 팔복산에 오르라 그 하편을 우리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우리 계속해서 지난주에 이어서 우리 마태복음 5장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어떤 산을 오르고 있었죠? 바로 팔복산. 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팔복산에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게 정해진 지명은 아니지만 우리는 팔복산이라고 부르는 그 산을 계속해서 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팔복산의 이름처럼 예수님께서는 이 산지를 올라가서 총 8가지의 우리의 복을 말씀하셨는데요. 그 중에 우리는 지난주에 4가지의 복을 살펴보았었죠. 그래서 이 시간 잠깐 복습 차원에서 한번 간단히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읽었듯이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는 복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 앞에 비어있다라는 그런 말로, 비어있으니까 갈망한다, 갈급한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사모하는 자이죠. 그래서 그는 천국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애통하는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이 애통이라는 것은 개인적인 고통, 아픔이라 하기보다는 좀 더 나아가서 하나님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고 핍박을 받는 그리스도인들을 의미한다고 했죠. 그래서 그는 위로를 얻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온유한 자에게 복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닮은 온유함으로 때로는 담대히 싸우기도 하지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인내하면서 그리고 순종하는 자, 이 사람들이 바로 온유한 자라서 이들에게 땅이 기업으로 주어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에게 복이 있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의를 갈망하면서 하나님께서 의롭게 지어주시고 의롭다고 불러주신 그 삶을 삶에 이루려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그 갈급함이 채워지고 또 배부름을 얻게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네 가지의 복과 그 복에 담긴 의미를 살펴보았었죠.
그러면은 우리 계속해서 이제 후반부, 나머지 우리 후반부에 나온 이 네 가지의 복을 더불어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복, 긍휼히 여기는 자입니다. 다섯 번째, 여기 사실 근데 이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느낌이 옵니다. 긍휼히 여기는 것. 근데 여기서 긍휼히 여긴다라는 해당하는 긍휼은 바로 엘레모네스라는 동사인데요. 근데 이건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인데요. 다시 말한다 그러면 불쌍한 사람들에게 긍휼을 베푸는 행동, 무언가를 하는 행동이 아니라 불쌍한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행동이라기보다는 마음. 예수님께서는 외적인 행위보다는 근본적인 마음을 먼저 중요시 여기셨습니다. 물론 여기서 먼저라고 했잖아요. 이것이 행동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은 아닙니다. 먼저 그 마음에서부터, 중심에서부터 긍휼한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자들은 마땅히 마음과 더불어서 실제적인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서 선을 드러내야 됩니다. 나의 선함을 드러내야 됩니다. 그리고 긍휼에서 중요한 한 가지는 선한 사람들에게만, 나에게 잘해주고 나의 주위 사람들에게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넘어서 어떤 사람들에게까지 우리가 긍휼히 여겨야 될까요? 바로 나를 핍박하는 사람들, 나에게 악으로 대하는 사람들까지, 무시하는 사람들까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잠언 25장 21절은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내 원수에게까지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 앞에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 너가 한 그 긍휼로 긍휼히 여김을 받는다라고 했었습니다. 어쩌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줘도 그 사람은 갚지 않을 수 있겠지만, 세상에서는 이런 일이 빈번하기도 하겠지만 하나님께서 이를 친히 갚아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긍휼히 여겼더라도 그 사람은 해주지 않을지언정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베풀어 주신다, 나에게 갚아주신다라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을 기대하면서 마땅히 바라면서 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여섯 번째 복, 마음이 청결한 자가 받는 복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떻게 보면 외적인 의식, 남들에게 보이는 율법으로 인해서 그런 정결을 강조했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음의 정결, 아까 외적인 것 말고 마음의 정결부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정결 의식을 행하면 어떻게 보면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또 무언가 율법 내가 해야 되는 것들을 하면 그렇게 깨끗해진다라고 믿었지만, 그런데 그 삶을 돌아보면 그런 정결 의식을 명분 삼아서 그것을 면죄부 삼아서 그들의 삶에는 사실은 탐욕과 그리고 방탕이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청결, 정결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행위만 정결한 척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내 마음이 정결한 사람, 그들은 바로 하나님을 볼 것입니다. 시편의 한 기자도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마음이 청결한 사람, 즉 마음으로부터 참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이미 이 세상에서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면서 그분의 얼굴을 보면서 그분의 능력을 힘입습니다. 그리고 장차 천국에서도 하나님의 얼굴을 그대로 보게 될 것입니다. 더욱더 또렷하게. 그리고 우리 이번에 일곱 번째 복입니다. 일곱 번째 복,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다음으로 일곱 번째 화평케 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복은 뭐냐면 화평케 한다. 화평케 하는 게 뭘까요? 이것도 좀 느낌이 옵니다. 화평케 하는 것. 뭔가 친구들을 많이 사귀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 뭔가 교우관계, 아니면 직장관계, 인간관계가 좀 원활한 건가? 이런 걸 말하는 걸까요? 화평케 하는 것은 바로 선도 선으로 갚고 그리고 악도 선으로 갚는 것을 의미합니다. 무엇이든지 선으로 갚는 것을 의미해요. 자신을 미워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에게 선을 갚는 것. 바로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사역을 통해서 악한 우리와 하나님을 화평하게 하셨습니다. 이 땅에 화평을 주셨습니다. 자신을 들여서요. 이것이 바로 화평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데 성경에서는 아들이란 말은 바로 아버지를 닮은 자를 뜻한다고 합니다. 즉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냐면 하나님을 닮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들의 의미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화, 샬롬이라고 우리가 보통 말하는 샬롬이라고 우리가 보통 그리스도인들이 인사하는데 이것이 평화라는 뜻이거든요. 평화를 주시는 분인데 그의 아들로서 사람들 사이에서 평화를 유지하며 하나님을 전하는 사람, 아버지와 친밀하게 교제하는 자가 바로 아들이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즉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땅에서 화평케 하는 자여야 합니다. 악이 올지어도 선이 올지라도 모든 것을 선으로 갚는 사람, 그것이 바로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을 보는 자, 하나님의 아들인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우리는 그렇게 마지막 여덟 번째 복을 마주하게 됩니다. 사실 여러분이 우리가 함께 보아서 알겠지만 지금까지의 복은 어떤가요? 뭔가 지극히 예수님의 관점에서, 그리스도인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에는, 그렇게 보았을 때야만 복인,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 봤을 때는 굉장히 역설적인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복은 그 중에서도 가장 역설적인 가르침이라고 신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바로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박해를 받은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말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역설적인 가르침이죠. 여덟 번째 복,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 이들은 믿음을 지키려다가 불이익을 당하고 박해를 받은 자를 가리키는데요. 초기 기독교인들은 로마 정부로부터 공식적인 박해를 받았고, 그리고 또 동족 유대인들로부터도 민족적인 박해를 받았으며, 또 불신자 이웃들로부터도 무시와 조롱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당연히 그때만의 일은 아닙니다. 우리도 그렇게 삶에서 느껴요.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이 삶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나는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을 믿어 라고 말하기가 쉽지 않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들로부터 오는 뭔가의 그런 진짜 심한 박해와 핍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뭔가 무시와 조롱, 약간 좀 이상하게 보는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하나의 박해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실의 삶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서 겪는 것 또한 바로 이 박해입니다. 그래서 일찍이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한 것 같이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그러니까 너희들에게 오는 이 박해가 이상한 것이 아니다, 당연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박해가 이상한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당연한 것이라는 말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본 팔복의 모든 요소들을 본다면 박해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이런 것 등등등등, 이런 것들 모두가 박해를 받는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 복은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의 복을 종합하고 정리하는 성격을 가집니다. 10절 후반절을 보면요, 마지막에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것이 무엇이라고 했죠? 우리 말씀 그죠? 뭔지 모르세요? 바로 천국입니다. 천국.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 것을 본 적이 있어요. 이것도 제가 물어봐도 <laughs> 답변이 없을 것 같은데, 어디에서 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을 했는지 아세요? 예, 다들 마음속으로는 알고 계시는 거죠? 바로 3절이었어요. 3절. 3절은 바로 첫 번째 복이었어요. 첫 번째 복. 첫 번째 복에 바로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한번 봅시다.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그리고 또 10절, 의를 위하여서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구조를 바로 inclusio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이를 통해서 팔복 전체가 한 주제로 묶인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국을 열어서 그리고 천국으로 열고 천국으로 닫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복과 마지막 여덟 번째 복에 나오듯이 천국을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구조가 시사하는 것은 팔복의 모든 복이 천국은 그들의 것이다 라는 사실을 다양한 관점과 다양한 형태로 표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사실 이 팔복에서 말하는 것 단 한 가지만 뽑는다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 8개밖에 안 되긴 하지만 기억이 많이 안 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된대요. 뭐라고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천국이 우리의 것이다라는 것 딱 한 가지만 기억하면 된대요. 그런데 사실 이 천국은 사실 마태복음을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천국이라는 것은 마태복음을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예요. 마태복음에서는 천국, 또 다른 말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언급이 다른 복음서에서보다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나타난다고 해요. 이 세상에서의 나라와는 구별되는 전혀 다른 성격의 하늘나라, 곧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가 존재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마태복음에 많이 나오는 이유는 이 마태복음이 누구를 위해서 쓰여졌냐면 유대인들을 위해서 쓰여졌기 때문이에요. 누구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그들에게 바로 이 천국에 대한 약속을, 천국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하나님 나라를 계속해서 선포하셨고, 그리고 회개하고 믿는 자는 그리로 들어갈 것을 전파하셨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우리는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에게 문득 드는 생각은 바로 이것입니다. 천국 굉장히 좋고 우리가 천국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좋은데, 그런데 좀 멀다. 좀 먼 얘기 같다. 물론 여러분, 사람의 인생이라는 것은 우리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고, 특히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한순간에 다가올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말할 수는 없는 것이긴 한데, 평균적으로 어쩌면 우리는 죽음을 생각하기에는 좀 멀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좀 젊은 쪽에 속하기 때문이에요. 젊어요. 그런데 혹시라도 그런 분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지금 천천히 나의 삶을 정리하면서 나의 유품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뭔가 이렇게 정리하면서, 추억들을 정리하면서 삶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계신 분이 계시나요? 그런 분이 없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이거는 그런 뭔가 이제 나쁜 쪽을 말하는 건 아니고, 진짜로 내가 뭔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내가 이제 수명 얼마 남지 않다는 걸 느끼면서 추억을 정리하고 이런 것을 이야기해요. 혹시 그런 분 계세요? 내가 이제 진짜 갈 때가 된 것 같다. 이제 나의 유품을 정리하고 사진들을 정리하고 뭔가 영정사진을 찍고 이런 분이 계세요? 아마 없으실 거예요.
뭔가를 내가 이런 이런 것들은 누구누구 주고 이런 이런 것들은 주고, 혹시 제가 죽으면 저의 차와 이런 것들 가지실 분, 회사님 <laughs> 안 돼요. <laughs> 더 좋은 거 있으니까요. 아마 근데 이런 분들 없으실 거라는 말이에요. 소위 우리는 젊은이, 청년이라고 불리는 우리는 죽음과는 좀 멀어 보여요. 그렇게 마태복음의 중요한 주제, 그리고 오늘까지 살펴본 이 팔복을 관통하는 이 천국이라는 주제가 우리에게는 아무래도 좀 덜 와닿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당장 내일이 코앞에 다가왔고 또 하고 싶은 일, 이루어야 되는 것들, 지금 나에게 쌓인 문제들, 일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는 이 천국이라는 것, 죽음이라는 것들이 우리에겐 여전히 너무나 먼 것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쩌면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지금이고 내 삶이고 내일이라는 현실입니다. 맞아요. 우리는 현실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사실을 발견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첫 번째 복을 말하면서 천국에 대해 했던 이야기를 기억하시나요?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아까 말을 했는데 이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는 말에서 이 시제가 미래라고 했어요? 현재라고 했어요? 맞아요. 현재입니다. 현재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고 복이 있나니 라는 그들에게 복이 있나니 라는 말의 의미는, 원래 의미는 뭐였다고 했죠? 행복하다. 행복한이라는 의미라고 했어요. 복을 받기 위한 조건, 이렇게 하면은 미래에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한 것이 아니라요. 축복하는 말이자 이미 이루어진 행복, 그 삶을 누리는 상태를 의미한다라고 했어요. 너는 이미 행복한 자라고, 이렇게 살고 있지만, 이렇게 삶이 있지만 너는 이미 행복한 자라고 확정 지어주는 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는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엄밀히 말하면 시간에 관계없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확실히 말하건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과거에도 현재에도 미래에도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때때로 어떻게 보면 우리는 외로움과 공허함과 이런 것들에 눈물을 지을 때도, 어려움과 아픔에 무너질 때도, 뭔가 잘 살아보고 싶은데 잘 살아보려고 했던 건데 마음처럼 안 돼서 뭔가 곪아 버렸을 때도, 여러분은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때로 우리의 눈이 가려졌을 뿐이고 우리가 외면했을 뿐이죠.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저 내가 보지 못했을 뿐, 내가 외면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과거에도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았고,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고 있고, 우리는 내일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거를 살았고 현재를 살고 미래를 사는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나라 가운데 살 건데 그 나라를 사는 것이 너희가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가 이것을 행복으로 여기기 원한다. 세상의 관점으로는 전혀 복으로 여길 수 없는 나에게 아픔과 고통일 뿐인 이 삶이지만 행복하게 원한다. 아니, 너희들은 이미 행복한 자라고 확정시켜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관점에 봤을 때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주리고 목마른 자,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 이 모든 것이 힘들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우습고 바보같이 보일 수 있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것으로 인해서 기뻐하기 원해요. 행복하기 원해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원하니까요. 요한복음 14장 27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저는 사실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우리에게 축복이 주어질 겁니다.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 우리는 행복할 겁니다. 나에게 뭔가 이렇게 돈이 생기고 좋은 데 취업하고 문제거리가 없을 겁니다 라고 이 자리에서 말하면 좋죠. 오히려 그러면 더 많은 사람들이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성경 외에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 외에 그것에 반하는 말은 할 수 없어요. 이 성경에서 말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고통과 아픔과 눈물이 있을 거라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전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천국의 관점에서 보면 여러분들은 이미 행복한 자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을 알아가기 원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평생의 가운데 걸쳐서 오늘 우리가 이제 살아갈 2025년 1년 가운데 그렇게 발견하기 원합니다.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세상에 없는 평안으로, 기쁨으로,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네, 이제 말씀을 맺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계속 아까부터 행복하자고, 행복하게 살아보자고 했지만 아시다시피 이건 단순히 우리가 다짐한다고 해서, 결단한다고 해서 쉽게 행복하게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세상에서 여전히 당장 우리가 돌아가면서도 오늘도 상처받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물을 겁니다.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하나님, 주님, 내가 이 하나님의 나라를, 천국을 살아가고 싶은데, 잘 살아가고 싶은데, 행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라고 우리는 물을 거예요.
여러분, 이 질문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 내가 이 천국을, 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살아야겠습니까? 이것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께 던지는 질문이었으면 좋겠어요. 그저 우리가 이렇게 결론을 내려서 아, 나는 이제 힘든 게 맞나 보다, 나는 힘든 게 그냥 이렇게 살아야 하는 보다 라고 결론 짓지 마시고, 내가 혹시라도 불만이 있다면, 내가 혹시 하나님의 원망이 된다 그러면 주님께 계속해서 묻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것이 맞나요? 하나님, 이렇게 사는 게 맞나요? 우리가 이 질문을 가지고 계속해서 살아가면 좋겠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발견하게 해주실 거예요. 이것이 왜 기쁨인지, 이것이 왜 행복인지를 발견하게 하실 겁니다. 저는 그런 하나님을 믿고 그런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음을 꼭 알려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신학자들은 이 팔복에 대해서 제자도라고 말을 합니다. 제자도의 첫걸음. 조금 더 범위를 넓힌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는 신앙의 기초라고 말을 하는데요. 여기서 조금 더 발전하고 우리는 성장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아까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 예수님께 계속해서 물으며 나아갑시다. 이렇게 1년 시작하면서, 그리고 또 평생에 걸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이럴 때는 어떻게, 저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물으면서 살아갑시다. 묻고 배우고. 당연히 저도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이 자리에서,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하는 나누는 자리에서, 교제의 자리에서 또 전해드릴게요. 그래서 우리 지금 주어진 이 자리에서 나의 삶의 현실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런 확신과 그런 갈망으로 지금의 내일, 또 내일의 하나님을 발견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우리 청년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